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1월 29일 개회한 원주시의회 제215회 임시회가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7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치고 4일 폐회했습니다. 신재섭 의장은 개회사에서 이번 임시회는 올해 의정활동의 출발점이자 새해를 설계하는 중요한 회기임을 강조한 뒤 동료 의원들에게는 정확한 시정 파악과 합리적인 대안 제시를 주문했습니다. 신 의장은 또 집행기관에 대해서는 성실한 자료 준비를 요청하는 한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 및 피해 대책 마련 등 감염병 관리에도 만전을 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의회는 이번 임시회를 통해 원주시로부터 2020년도 주요 업무 보고를 받았으며 총 14건의 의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의결된 안건은 곽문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원주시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기본 조례 일부 개정안, 유선자 의원이 대표 발의한 원주시 다함께 돌봄 지원에 관한 조례안, 이숙은 의원이 대표 발의한 원주시 미래유산 보존 관리 및 활용에 관한 조례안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